선과 악의 거대한 싸움, 주인공 용우와 안신부의 뜨거운 드라마도 있는 영화입니다. 흥미로운 지점들과 도전하고 싶은 욕심도 있었던 것 같고
신비롭기도 하고 매력 있는 시나리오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흔한 장르가 아니었고 너무 재밌는 영화가 될 것 같다.
이런 작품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한국 영화에서 새로운 요소들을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사자만의 어떤 세계관이 있고요. 여태까지 보지 못하셨던 새로운 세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공을 들인 작품입니다. 주인공이 격투기 선수라는 설정 자체가 되게 리얼해야겠다. 만천석 정도 되는 실제 스타디움에서 찍었는데 진짜 유에프씨 현역들이야 다.
판타지적인 설정들도 새로운 현실 위에 어떻게 안착을 시키느냐. 카메라로 엠에스지를 넣지 않고
어떤 식이 더 구마자 같을까. 기본 컨셉은 동물적인 움직임을 많이 주려고 노력했고요. 현실적인 절제도 좀 해가면서 썼던 것 같고요.
도한 씨 몸을 라이프 캐스팅을 해갖고 몸에 맞게끔 인조 피부를 제작해서 붙였고요.
안신부님의 이 구마 가방에 있는 선물들은 다양한 소품들이 되게 많이 나왔고 세공하시는 분한테 맡겨서 쓰리디 프린트를 이용해서 작업을 했었고요. 매 공간 공간마다의 특색이 되게 있는 느낌. 제단 같은 경우는 총 삼 개월 정도 제작 기간이 걸렸고요. 이 악을 숭배하는 뭔가 상징물이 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소 머리뼈를 이용하고 뱀 박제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로고가 만들어졌거든요.
그 공간에서 오는 압도되는 지점들이 있거든요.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직업은 격투기 선수고요. 안신부라는 구마 사제를 만나고 나서 인격적으로도 성장하는 그런 인물인 것 같아요. 그동안 했던 역할과는 많이 상반되는 매력이 있었던 것 같고,
바티칸에서 어, 파견된 신부로 나오고 일할 때는 신중하고 진지하고 그 일이 끝나서는 굉장히 인간적이고 인자한 사람으로 표현했습니다.
상대방의 가장 약한 부분을 파고드는 친구예요. 인간적인 악인으로 보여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지옥이 있다면 이게 지옥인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산소호흡기를 옆에 두고
또 액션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박서준 배우는 합에 대한 습득력이 놀라울 정도로 빠르더라고요. 모든 악의 기술들이 다 섞여 있는 몸을 갖고 있는, 와, 정말 대단한 배우구나.
구마 의식 같은 때는 굉장히 진지하고 몰두하고 힘있게 들어가는 그 라틴어를 한 두 달 전에 받아가지고 하루에도 아마 수십 번씩 되뇌이곤 했죠.
달달달달달달 외우셔가지고 소름이 많이 돋더라고요.
되게 아버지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었고,
박서준 씨만의 독특한 어떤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새롭고 좋더라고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고,
저한테는 좋은 롤모델, 좋은 선배님인 것 같습니다.
일종의 버디극이기도 하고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어가는 드라마에서 나오는 따뜻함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뜨거운 여름.
신선한 소재로 또 찾아갈 예정이고요.
사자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